금일 새벽에 crypto 회담이 이루어졌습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미국이 보유하고 있는 이십만 개의 비트코인은 전략자산에 포함될 것이라고 하였으며 다만 미국 내 세금으로 비트코인을 추가 매수하진 않을 것이라 밝혔습니다. 당장 비트코인을 추가 매수하진 않겠지만 미국이 가지고 있는 자산 중 일부를 비트코인으로 대체할 예정이라 하죠. 이걸 두고 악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미국은 현재 빚더미에 있으며 재정 상황상 비트코인을 미국 내 세금으로 매수할 여유가 없습니다. 그러니 미국이 가지고 있는 자산 중 일부를 비트코인으로 대체한다는 것이며 당장 추가 매수는 못하겠지만 미국이 보유하고 있는 이십만 개를 디지털 포트녹스에 저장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미국의 이러한 움직임은 다른 나라에게도 영향을 주게 될 것이고 다른 나라에서도 비트코인을 발빠르게 제도권 내에 편입시킬 수 있겠습니다. 발표 내용은 상당히 흥미로우며 나쁘지 않았습니다. 나쁘지 않은 수준이 아니라 훗날 역사적인 발표로 기록되겠죠. 물론 생각보다 가격적인 반영이 미비하여 실망감이 다소 나올 수 있겠으나 뭐 악재가 나온 것도 아니고 크게 흔들릴 필요는 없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살펴볼 것은 트럼프 재단의 포트폴리오입니다. 어려운 설명 다 떠나서 트럼프는 부동산 재벌입니다. 재무장관은 월가의 억만장자이며 헤지펀드사의 수장이죠. 그들은 투자자들 꼭대기에서 노는 인물들입니다. 트럼프 재단은 조정장 속에서 조금 매집하는 게 아니라 보유량을 몇 배씩 늘리면서 대규모 매수를 진행 중입니다. 트럼프 재단은 매집하는 입장이니 당장의 가격 상승이 부담스럽겠죠. 그들은 개미들이 패닉하여 물량을 뱉어낼 것을 유도할 것이며 시장 가격이 떨어질 때마다 값싼 가격에 대규모 물량을 축적할 수 있겠습니다. 그들은 추운 날 개미들 모르게 불장을 대비하고 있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다음 살펴볼 것은 달러 인덱스입니다. 달러의 가치가 상승한다는 것은 현금화하여 들고 있는 것이 유리함을 의미합니다. 그로 인해 시장 내 유동성은 감소하게 되는 것이죠. 반대로 달러의 가치가 하락한다는 것은 현금화하여 들고 있는 것이 불리함을 의미합니다. 상대적인 가치 손실을 헤징하기 위해 다른 자산에 투자함으로써 시장 내 유동성을 확대시킬 수 있습니다. 당장 비트코인 가격은 내려가고 있어도 전반적인 시장 상황은 그리 나쁘지 않음을 의미합니다. 다음 살펴볼 것은 비트코인의 프랙탈 관점입니다. 중장기적인 구조적 측면에서 본다면 비트코인은 계단식 상승 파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거의 고점이 훗날 지지레벨로 전환되어 저점을 형성해주는 것이죠. 지난 파형의 고점이 훗날 지지레벨로 전환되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날 차트에 대입해보자면 중장기적인 상승 추세와 구조적 형태는 여전히 견고합니다. 구조가 훼손되지 않았으므로 지난 파형의 구조적 성질을 보여줄 수 있겠습니다. 지난 고점의 영역이자 이번 아랫꼬리 영역이 올해의 저점이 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Crypto Summit에 뭔가 유의미한 움직임이 나오길 기원하였지만 시장은 아직 움직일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저도 인간인지라 솔직하게 내심 한숨이 나오더군요.
그러나 달리 큰 악재가 나온 것은 없습니다. 코인 시장이 어디 그렇게 호락호락하던가요? 시장은 아직 시나리오 내에서 움직이고 있기에 사월 중순까지 묵묵히 들고 갈 생각입니다. 다들 힘든 시기 멘탈 잘 잡고 저와 함께 버텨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혼자 매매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를 통해 구체적인 종목 선정과 매매 전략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참여해보셔도 되겠습니다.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의 링크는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며 구독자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